미국의 윌리엄 헐스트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신문사의 편집장으로 근무를 했는데 집안이 넉넉해가지고 돈이 모이는 대로 자신의 취미 생활을 했습니다. 이 취미가 뭐였냐면 골동품을 수집하는 것이 이분의 취미였습니다. 그래서 귀중한 세계적인 미술품과 골동품을 수집하는 것을 자신 인생의 최고의 목표로 삼고 인생의 즐거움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골동품을 모으는 것이. 얼마나 많이 골동품을 모았는지 자신의 집안에 그 골동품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럽의 왕가에서 사용했다라는 도자기가 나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 도자기를 사기 위해서 수소문을 합니다. 유럽을 돌아다니고 이것저것 돌아다녀 봤는데 그 도자기를 도무지 발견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저것을 반드시 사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마음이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낙심이 되고, 저건 내 도자기인데 어디로 갔나. 그러다가 문득 잡지를 읽고 있는데 아니 그 도자기가 팔렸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 도자기가 누가 샀나 했더니 미국인에게 팔렸는데 그 미국인 이름이 자기 자신인 거예요. 자기가 그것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산 줄도 모르고 그 도자기를 구하려고 방방곡곡 그렇게 돌아다녔다라는 것입니다. 그 소중함을 알지 못하면서 그 소중함을 찾으려고 밖으로 다니면서 찾아보려고 그렇게 애를 썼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를 은혜로 알 때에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큰 은혜가 임하더라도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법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소중한 자기 자신, 자기 건강, 내 삶의 여러 가지 환경, 이건 내가 은혜로 받으면 큰 은혜가 되는 겁니다. 너무나 귀중하다라는 그 의미를 깨닫지 모르면, 못하면 그 은혜로운 것을 은혜로 받지 못하고 자꾸만 은혜를 받으려고 외부로 돌아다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은혜가 은혜 되는 것은 은혜를 은혜로 깨달을 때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느끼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감격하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갈 때에 그 사람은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게 주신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받은 가장 최고의 은혜는 무엇일까요? 부르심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 기독교는 부름의 종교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모세야, 사무엘아, 오늘 보면 마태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아마 쓸모없는 인생이 되고 말았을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지 않으셨더라면 어떻게 그가 온 민족과 열방 가운데 복의 근원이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지 않으셨더라면 그가 어떻게 한 민족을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 앞날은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부르신다라는 것은 은혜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은 참으로 복인 겁니다. 우리 인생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요. 구름과 같이 그냥 지나가 버리고 마는 것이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허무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다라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지 않으셨다라면 나는 영원히 멸망받을 지옥 자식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구원받은 백성 삼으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천국 백성 삼아주셨사오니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이 부르심의 은혜 앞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은혜로 깨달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신 그 부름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봐볼까요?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곳을 떠나. 그곳이라는 것은 어떤 곳을 말할까요? 팔 장에 보면 중풍병자를 고치신 곳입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그곳을 떠나서 새로운 행선지를 가시다가 마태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마태를 제자로 삼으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주님이 지나가시는 길에 마태를 만나가지고 마태를 제자를 삼았기 때문에 이것은 우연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연히 일을 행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공생애 이후로 모든 일들을 철저한 계획 속에서 움직이셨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를 제자로 삼으신 것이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은 마태를 부르기 전에 나다나엘을 제자로 삼으실 때의 그 정황을 보면 우리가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빌립을 만나주세요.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친구 나다나엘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율법에 기록된 메시아를 만났는데 그가 바로 나사렛 예수시다. 그랬더니 나다나엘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빈정거려요. 그러자 빌립이 말합니다. 와보라. 그래서 나다나엘과 빌립이 예수님께로 나아가요. 예수님께서 이 나다나엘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참으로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깜짝 놀랍니다. 주님, 저를 아십니까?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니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요한복음 일 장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나다나엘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에 관한 것을 알고 계셨어요. 나다나엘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 메시아에 대해서 얼마만큼 어, 사모하며 기다리고 있는지, 그가 율법에 대한 이해가 어떠한지, 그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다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마태를 만나서 그를 제자로 삼으실 때에도 마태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마태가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 얼마나 그 낙심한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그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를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태가 장차 하나님 나라의 충성한 일꾼이 되고 마태복음을 기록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순교할 사람이라는 것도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마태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신 거예요. 마태가 보기에는 길을 지나가다가 자신을 만난 것처럼, 자신을 우연히 만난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마는 예수님은 마태를 제자로 삼을 계획을 가지시고 마태가 일하고 있던 세관으로 발걸음을 옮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연이라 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 읽는 사람입니다. 우연은 없어요. 우연히 일어난 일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도, 우리 신광교회에 보내셔서 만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어서 우리를 이곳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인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 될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제될, 제사, 제자 될 자격이 없어요. 형편없는 사람이에요. 마태가 누구입니까? 세리 아닙니까? 혈세를 뜯어서 로마에게 올려주는 세리예요, 세리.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매국노라고 손가락질을 받으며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돈의 노예가 되어서 민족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이 바로 마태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조차 없는 사람이 바로 이 마태였어요. 어느 누가 보더라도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마태를 부르셔서 제자 삼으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 말씀 봐볼까요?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가 죄인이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흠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마태를 부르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 받은 마태가 얼마나 겸손하겠어요. 나 같은 죄인을, 이 버러지 같은 쓸모없는 인생 나를 부르셔서 주님의 제자 삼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게 계신다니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얼마나 조아리고 얼마나 겸손하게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겠습니까? 만약 잘난 사람, 능력이 출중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부르셨다면 그 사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내가 부름 받을 만하니까 부름 받았지. 내가 사용될 만하니까 사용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마태는 그 놀라우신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죽어 마땅한 죄인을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그러니까 그거 얼마나 겸손하게 사명을 감당하겠어요. 여러분, 사명이라는 것을 이렇게 감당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감당하는 겁니다. 교만하면 안 돼요. 군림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은 겸손하게 감당하는 거예요. 마태가 얼마나 주님의 사명을 겸손하게 감당했는지 아십니까? 이 마태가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에 자신의 부르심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기록하지 않아요. 마태는 초대교회에 아주 인정받는, 그 존경받는 어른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부르심에 관해서 간략하게 기록을 해요.
오늘 마태복음 구 장에 마태가 부르심을 받았잖아요. 마태가 부름받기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셔요. 그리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마태의 부르심을 이 구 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가 의도적으로 이 두 사건을 연결짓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중풍병자와 같은 나 같은 사람, 귀신 들린 자와 같은 이 영혼이 무너져버린 나 같은 사람이라도 주님이 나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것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쓸모없고 아무 힘없고 아무 연약하고 나약한 이 죄인을 부르셔서 주님은 나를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핍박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으로 교회를 박해했어요. 그리스도인들을 감옥에 넣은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고백해요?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이방인의 사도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십니까? 겸손한 거예요. 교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가 그 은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은혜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용될 수가 없어요. 죄인이에요. 비난받아 멸망받아 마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자신을 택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의 제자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케 하시니 얼마나 큰 은혜겠습니까? 은혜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이스라엘 총리로서 연립내각을 이끌어 나간 여성 총리가 있습니다. 골다 메이어라는 여성분이에요. 그래서 이 중동의 평화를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이 백성들을 잘 살기 위해서 헌신했던 총리가 바로 이 골다 메이어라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골다 메이어는 얼굴이 못생겼어요. 여러분 이제 집에 가셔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골다 메이어. 얼굴이 우락부락해요. 여성인데 남자, 남자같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마음에 주눅이 들겠습니까? 거기다가 백혈병을 앓고 있었어요. 십이 년 동안 백, 백혈병을 앓고 총리 일을 감당했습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그가 죽은 이후에 그가 백혈병을 앓고 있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이 골다 메이어 총리가 자신의 자서전에서 자신의 약함에 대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 얼굴이 못난 것이 다행입니다. 나는 못났기 때문에 기도했고 못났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나의 약함은 이 나라의 도움이 되었습니다. 나의 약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자신의 못생긴 외모, 자신의 이 연약한 백혈병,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외모도 나의 질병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셨다라고 그가 고백을 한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셨다라는 그런 고백인 것이죠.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이 놀라운 비밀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아, 신비로운 고백이에요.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자신은 하나님의 경륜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륜이 무엇입니까? 이 온 우주 만물을, 이 세계를 움직이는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이에요. 그 경륜이에요, 그게. 이 세상을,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런데 그 계획 안에 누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예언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예언이 성취되게 하시고, 수많은 제자들과 수많은 사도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교회가 설립되게 하시고, 그 복음을 만방에 전하기 위한 바로 그 자리에 누가 있다라는 겁니까? 사도 바울 자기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엄청난 구원의 경륜 속에서 나를 하나님이 일꾼 삼으셔서 그 위대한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큰 시나로, 시나리오를 이끌어 나가는 그 몫을 지금 사도 바울이 감당하고 있다. 지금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를 사용하되 나의 강함뿐만 아니라 나의 약한 것, 나의 부족함마저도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현실 앞에서 감사하고 감격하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절 말씀 봐볼까요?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새번역 성경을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허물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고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 사람의 부요함이 되었다면 이스라엘 전체가 바로 설 때에는 그 복이 얼마나 더 엄청나겠습니까? 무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과 실패와 죄마저도 구원을 위한 계기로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우리가 깨닫지 못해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한 가지는 무엇이냐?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마저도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넘어짐도 사용하시고 우리의 허물도 사용하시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깨달았어요. 이 놀라운 구원의 경륜을 깨달은 사도 바울이 고백한 고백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실수가 없고 차별이 없어요. 우리 주님은 가난한 자를 부르세요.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자도 부르십니다. 인생에서 실패한 자들도 부르십니다. 죄의 짐으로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자들도 부르십니다. 지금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했던지 그것은 상관하지 않아요. 그 어느 누구라도 우리 하나님은 부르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이뤄나가시는 도구로 삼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세리 마태를 부르시고 사도 바울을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가 잘났기 때문이 아니에요. 능력이 많기 때문이 아닙니다. 부유하기 때문도 아니고 건강하기 때문도 아니고 성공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들어 사용하신 것은 하나님의 강하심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이루기 위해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들어 사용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 때문에 절망하거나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여러분이라 할지라도 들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런 나의 연약함마저도 들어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은혜를 은혜로 고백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예요.
서양 사회에서 가장 많이 읽히고 팔린 책 가운데 유명한 책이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가렛 미첼이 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들어보셨죠? 영화로도 제작되지 않았습니까? 이 책은 배경이 남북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쟁이니까 얼마나 고난의 역사예요. 이 전쟁을 통하여 피해를 받은 한 여성이 나타나는데 스칼렛이라는 여주인공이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버려요. 피해가 막 심해요. 그런데 이 주인공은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원래 이 책의 제목을 어떻게 지으려고 했냐면 Tomorrow is another day. 내일은 새로운 또 다른 날이다. 이렇게 지으려고 했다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로 제목을 한 겁니다. 그 내용의 주된 내용이 무엇입니까? Tomorrow is another day. 내일은 또 다른 날이에요. 새로운 날이에요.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전쟁으로 말미암아 오늘 절망했어요. 낙심했어요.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러나 Tomorrow is another day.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라는 거예요. 내일은 오늘의 결과로 내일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무너졌고 오늘 내가 절망했고 오늘 내가 폭삭 주저앉았기 때문에 내일도 절망의 연속이요 탄식의 연속이요 눈물의 연속이 아니라 내일은 또 다른 내일만의 태양이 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마지막 어떻게 합니까? 광활한 대지 앞에 서서 찬란한 태양이 지잖아요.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부르셨어요. 목사로 부르시고 장로로 부르시고 집사로 부르시고 권사로 부르시고 남편과 아내로 부르시고 부모와 자녀로 부르시고 우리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부르셨다라는 어떤 의미예요? 부름받은 자의 인생은 부르신 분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부르셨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네 인생 책임져 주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들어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를 부르셔서 그를 들어 사용하신 것처럼, 사도 바울을 부르시고 그를 들어 사용하신 것처럼, 수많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들어 사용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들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이루어 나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후회가 없어요. 실수가 없고 실패가 없습니다. 나같이 연약한 자도 부르신 것은 다 하나님 뜻하신 바가 있는 거예요. 나같이 부족하고 나같이 죄인인 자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경륜을 이루기 위해서, 이 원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구원의 시나리오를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말고 주저앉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는 것입니다. 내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로운 은혜의 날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를 들어 사용하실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경륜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뻐하며 그 은혜의 기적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신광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